Yeah, Mombasa.
오, 오,
Yeah, Mombasa. Yeah, Mombasa.
오. 와, 저기 뭐고? 뭐고 이거?
면상구제 텔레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my friend. 자, 저는요 지금 나이로비 터미너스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몸바사로 그 익스프레스 기차를 타고 넘어가거든요. 제가 미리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티켓이 이런 식으로 프린팅 돼서 나옵니다. 열차 탑승 시간이 돼가지고 차 타러 좀 올라가고 있어요. 이 보안이 거의 비행기 수준이에요. 장난 아니에요, 보안이. 오케이, thank you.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동양인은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 시선이 부담스러워요. 아, 이어서 지금 몇 시간을 가야 되는데 살짝 부담스러운데 제 좌석이고 다행히 제 좌석 바로 앞에 이 테이블이 있어요. 아, 요건 좀 다행입니다. 가면서 편집 가능하겠어. 기다리 보라고. 아, 여기도요, 한국 옛날 열차칸처럼요 이렇게 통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간이매점이 있어요. 간이매점이. 저 어렸을 때는 무궁화차 타면 있었거든. 그때 엄마는 쫄라갖고 열차 타기 전에 가라고 운동 사 먹고 열차 타면 진미 오징어 사 먹었단 말이야. 그게 열차 타면 그 나름의 재미였습니다. 그게 코스였어. 자, 그럼 이쯤에서 저 화장실 체크 한번 해봅시다. 화장실 얼마나 깨끗한지. 제가 지금 말하고 걸어가잖아요. 제가 지나갈 때마다 지금 사람들 심하게 쳐다봐. 지금 장난 아닙니다. 여기는요, 이 친구들, 그러니까 이 케냐인 말고요, 다른 나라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화장실은 뭐 특별한 거 없고 그냥 뭐 나름 깨끗하네요. 그죠? 또 나름 유튜버기 때문에 수시로 꼴 봐줘야 되거든. <laughs> 자, 아주 기나긴 여정이었습니다. 딱 5시간 걸리네요. 지금 기차가 몸바사역에 딱 도착해서요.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이 케냐는 신기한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앞쪽과 뒤쪽에 출입구가 있잖아요. 케냐는 웃긴 게 한쪽 방향으로만 다 내립니다. 양쪽으로 못 나가게 돼 있어. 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전부 흑인 친구들밖에 없어요. 백인이라든지 특히 아시아인은 더더욱 찾아볼 수가 없고요. 와, 참 정말로 이질적입니다. 진짜 여기 보면 무조건 아프리카 왔다는 생각이 드네요. 좀 빡셉니다, 솔직히. 겁나요. 자, 저는 지금 역전 앞입니다. 역전 앞이고 지금 이 앞에 차도 한 대도 안 보이고요. 지금 제가 숙소를 정해놓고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현지 시간은 8시 10분입니다. 이 역 말고는 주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깜깜해요. 자, 일단 먼저요, 숙소를 정하고 그 다음에 우버, 택시를 불러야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전부 한 방향으로 가는데 여기 뭐가 있을까? 일단 나도 가봅시다. 나도 사람이거든. 아, 저기 밖으로 나와보니까 저 이런 식으로 택시와 seven-seater 이래가지고 이 목적지가 가는 사람끼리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뿜빠해가지고 가는가 봐요. 뭐 뿜빠이, 제가 얘기한 뿜빠이는 아니고, 아, 큰일 났다. 이거 숙소를 정하고 왔었어야 되는데 지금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은 숙소부터 먼저 예약을 좀 할게요. 그래야지 지금 이야기가 될 것 같아.
Here. CBD.
아, CBD.
Yeah, CBD.
How much?
300.
300.
Yeah, $3.
$3.
Yeah. You go? Tampa the ferry.
Okay, so how many people?
7 people. Yeah, I can we share, we share.
7 people. Okay. Is this downtown?
We sharing.
Here is downtown?
Town. That's the town.
Downtown?
Town center, yeah.
Ah, okay.
You go?
In Mombasa. Okay.
Yeah, in Mombasa. Yeah.
Okay. 자, 근처에는 숙소가 없는 것 같아서 일단은 7명 시터 그 봉고차가 있어갖고 일단 타볼게요. 몸바사 다운타운 들어간다거든요.
Get it.
오케이.
Yeah. Put the bags behind.
오케이.
Yeah.
오케이.
Then put the bag here.
Hi.
I put the bag here behind.
Ah, it's put back. Okay. Ah, it's okay. It's okay.
It's okay.
Yeah.
Okay, anytime.
Okay. 와. 아, 지금 차에 탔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차에 사람들이 지금 저를 보면서 지금 4명 탔고요. 3명을 더 만들어야지 출발할 수 있을 것 같고, 아, 지금 엄청 혼란스럽습니다. 숙소도 지금 정하지 않은 상황에서 일단은 그 다운타운 시내로 들어간다는 차를 일단 탔고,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정보는 그까지입니다. 아, 일단 가서 일단 모든 걸 정해야 되겠습니다. 뭐 안 되면 뭐 비박해야죠. 짜겠노 뭐. 그냥 땅바닥에 누워 자야지. I'm so sorry. Can I ask you something? Can I ask you something? Yeah. So we are gonna go to downtown.
Yeah.
I haven't decided my accommodation.
Mm.
I mean, I didn't book anything.
Mm-hmm.
So if I will be there, I can make a reservation to hotel or hostel or something.
Yeah. Yeah, you can.
I can.
Mm-hmm.
There are so many accommodation there.
Yeah, there are many.
Ah, okay.
You can even tell the driver to drop you at any point at the hotel.
Yeah, I know. I know. I wish I could, but I have any information about the hotel. 지금 조금 막막한 상황인데 사실은 긴장도 좀 됩니다. 지금 이 전혀 모르는 도시에 전혀 모르는 사람들과 같이 있다는 게 애매하게 일단 해보자고. 여러분, 면상구제 텔레비 역사상 이 해보자고가 이렇게 힘이 없었던 적이 처음입니다. 저도 사실 긴장됩니다. 사람이거든. 그래도 한번 해보자고. 지도핀을 몸바사 여기 해변가 근처로 대충 어디가 좋겠노? 자, 일단은요, 우리 드라이버가 시내에 내려준다니까 시내에서 내려서 호텔을 정하도록 할게요. 아니, 무슨 호텔을 정하려 해도 제가 이 동네에 대해서 정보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호텔을 구해야 되는 포인트를 못 찍겠어요.
My brother, it will be stolen.
어? 아, really? 아, 오케이.
And searching.
자, 이렇게 해서요, 제가 이 드라이버 동생 믿고 그 몸바사 도착했는데 이 동생이 또 생각보다 잘 안내해 줘가지고 제가 오는 길 예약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지도를 이 친구한테 보여주니까 이 친구가 고맙게도 또 제가 제대로 데려다 줬고요. 오늘 thank you, thank you my friend.
The car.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Welcome, okay? My name is Gideon, eh?
So, okay.
+254 712 89 2727.
Okay.
Yeah, Mombasa.
Okay. Oh, okay.
Yeah, Mombasa.
Okay. Oh, okay.
Yeah, Mombasa.
Okay. Oh. What doing? 뭐고? 뭐고 이거? 와, 여러분 방금 못 보셨죠? 방금 제가 드라이버 기사랑 지금 인터뷰하고 있는데 이 술 취한 애들 두 명이서 제가 그 고프로를 훔쳐가려고 해가지고 제가 재빨리 이렇게 뺐습니다. 와, 깜짝 놀랐어요. 그러고 쫄이가지고 호텔로 바로 들어왔어요. 와, 얼마나 진짜 무섭네. 와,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짜 제가 얘들이 저서 비틀비틀 걸어오길래 제가 살짝 경계를 했었거든요. 그 경계를 하면서 촬영하고 있었는데 마치 아니나 다를까 가까이 되면 확 뺏는 거예요. 그 고프로를 제가 확 뺐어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진짜 이 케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숙소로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진짜 아무런 정보가 없어갖고 일단은 그 호스텔 아무데나 끊었습니다. 일단 모든 걸 날이 밝으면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조금 마음이 지금 좀 진정이 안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In my room? Okay, okay, thank you. 와, 진짜 진정 좀 하자. 와, 진짜. 심지어 둘이서 왔는데 한 놈이 뺏을랬어. 그럼 뒤에 한 놈이 말려야 될 건데 한 놈은 웃고 가만히 있더라고. 와, 진짜 심령 감사했어요. 와, 깜짝 놀랐다. 이 계기로 이번에 큰 화는 안 당했지만은 제가 열이 받았는데요. 열받는 감정보다 이 무섭다는 감정이 좀 더 앞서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냥 바로 숙소로 돌아와 버렸어요. 자, 일단은요, 방 소개를 잠깐 하자면 퀄리티 끝장납니다. 와, 진짜 깜짝 놀랍니다. 한번 보여드릴게. 와, 이 진짜 문부터 한 몇십 년 된 느낌이고, 화장실은 뭐 볼 것도, 와, 샤워 나오나, 물은 나오나. 와, 샤워 물은 나오나, 잠깐만. 오씨, 물은 잘 나오네. 와, 야, 이 보일러 이건갑다. 아, 근데 방은 이렇고, 이 뭐 <laughs> 옷장은 뭐 사치네요. 옷장은 한번 보자. 와, view는 아, 역시나 <laughs> 교도소 view네요. 교도소 view. 아, 저 어쨌든 좀 오늘 좀 진정을 하고 잠만 살짝 눈만 살짝 붙이고 바로 딴 데로 이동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도저히 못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또 재밌는 영상 많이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으쌰, 아, 내가 이런 데 잤단 말이야. 아, 여러분 진짜 자존심 상한 거는요, 잠 잘 잤다는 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laughs> 잘 잤어요. 피곤해갖고. 자, 또 새롭게 시작한 하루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